안녕하세요. 신품 중고 판매 컴수리 노원구 권장군 권순신입니다. 요즘은 아는 친구나 지인한테도 사기성 전화가 많이 오니까 거기에 얼뜻 응하지 말고 사기 방지를 하세요. 이 사람은 나한테 지금 돈을 꿀려고 하는데 이 모든 게 다 사기로 밝혀졌습니다. 제가 꼬치꼬치 물으니까 그걸 어떻게 해서든지 모면하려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데 잔머리가 그 정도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한테 쉽게 당하지 마세요.
지금 이 새끼들이 자꾸 씨발놈들이 지금 법원에서 오라고 지금 통보가 왔어.
아니, 한 번도 안 갔어요?
안 갔어.
아니, 왜 쭉 가가지고 땡깡을 부리지 좀 그랬어요. 아, 참.
그래서 얘들도 하는 말이, 전화 와갖고 하는 말이, 다 못 갚을 바에 달달에 얼마씩 분할로 해주려니까. 어?
아, 말해요. 그럼 나 저 1인 가족이고, 어차피 수급자 나오는 거, 거기 월세 내고 생활비하고 남는 거 없다. 니네들한테 5만원씩 낼게. 그렇게 얘기해요, 그냥.
그 통장을 압류시켜버린다고, 걔들이.
예?
수급자 통장을 압류시켜버리잖아.
수급자 탈락을 시킨다고, 걔네가?
아니, 통장.
판결을 시킨다고요?
통장 있잖아.
예?
그 정부에서 주는 돈 들어오는 통장.
예.
그걸 압류시켜버린다.
아니, 그거 저기, 뭐, 가압류 방지 통장이 있어요. 그걸로 하면 아무 상관없어요, 그거. 그 가압류 방지 통장 했다며. 근데 그것까지는 자기네가 못 건드려요.
신용보증보험회사에서?
그럼요. 그거 건드렸다가는 오히려 자기네가 잡혀가. 가압류 통장에 있는 걸 빼갔다가는 본인이 빼는 거 외에는 다른 사람이 빼거나 자동이체 되거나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걸려요, 그거. 그리고 그 나라에서 들어오는 게 아저씨 같은 경우에는 몰라 한 65만 원, 70만 원 될걸?
응.
그 정도 되는데 그거는 못 건드려. 우리나라 저기 이 기초 살아야 될 게 150만 원이거든요. 150 밑으로는 뺀 나라에서 뭐 이거 150만 원 잔고가 있다고 쳐요. 거기 못 빼, 그거. 일반 사람하고 틀려요. 기초생활수급자 감면 통장은 70만 원에서 150만 원 있어도 절대 못 건드려요. 그건 걱정하지 말아요. 아무리 지네가 뭔 난리를 쳐도 그건 안 돼. 아, 차라리 그러니까 아저씨가 그 70만 원 감면 통장 그거 저 다른 데로 옮기면 안 돼요.
어디로 옮겨? 옮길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새마을금고라며.
응.
거기서 뭐 우체국으로 옮긴다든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새마을금고에 감면 통장에 구청에 등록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그 감면 통장으로 돈이 들어온다고 20일 날.
응.
그러면 그 아저씨가 빼지 않는 한은 다른 사람은 절대 못 빼요, 그거. 지네가 감료를 시킨다고 그거 완전 거짓말이야, 그거. 그거 꽤 뺐다가는 큰일 나는 거야, 그거. 근데 이제 그 ATM기로 뺄 때 아저씨가 직접 빼느냐 아니면 그 카드를 아저씨가 이제 다른 사람한테 줘서 뺐느냐, 그거는 이제 개의치 못하지.
내가 빼지.
그러니까 거기서 빼가지고 그 5만 원씩만 떼어줘 그냥. 걔네는 절대 그거 뭐 건드릴 줄 못해요. 그걸 안 쓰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 어저께 전화가 오기를 뭐라고 하냐면,
예.
70만 원에 다 그냥 해주겠다.
안녕하십니까? 신용화회 지킴이 고려신용정보입니다. 연결 후에는 정확한 업무 처리를 위하여 통화 내용이 녹음됩니다.
또 갔어요?
아, 나, 장군!
네.
아, 놔둬버려, 그냥.
왜?
아, 법대로 하라 그랬어.
어?
법대로 하라 그랬다고, 그냥.
아, 왜 법대로 하라고?
아, 말이 안 통하니까. 아, 씨.
아니, 내가 시킨 대로
아, 그래, 내가 이 얘기를 했어.
예.
지금 돈이 아는 동생한테 지금 갖고 있다.
예.
그 전화를 좀 내가 바꿔드릴 테니까 좀 받아봐라.
어.
받아갖고 뭐 자세한 얘기를 좀 해줘라. 내가 그랬거든. 그때 내가 왜 전화를, 남의 전화를 왜 받냐 이거요. 우리는 업무 전화 아니면 안 받는다는 거요. 그러면 돈 갖고 오라 이거 갖고 오면 내가 연기시켜준다는데 그것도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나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저씨가 그거 몰래 안 떠났죠?
아, 난,
가서, 아니, 내가 지금 현금을 안 들고 있으니까 그 동생이 계좌이체 시켜주면 되지 않냐고, 당신 통장으로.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
아, 여기서 동생이라는 거는 저를 말하고 이 돈 끌려고 하는 사람은 이태백 씨라는 사람인데 이 이태백이라는 사람이 지금 거짓말을 치고 있는 거야, 나한테. 그 고려신용정보에 테헤란로에 가지도 않았어요. 가지도 않고 나한테 돈을 뜯어내려고 이리 거짓말 저리 거짓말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집요하게 나도 돈을 주려면은 근거 자료가 있어야지 돈을 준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걸 피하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일단 돈을 넣어라 이거 넣고 얘기하자 이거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세상에. <laughs>
그래서 놔두라 그랬어. 그냥 맘대로 하라. 집어넣던가 말던가 맘대로 하라.
아니, 그거는 자기네들이 뭐 숨기기 위해서지, 그런 거는 없어요, 법에. 아, 그게 합법적인 법이 아니거든.
아, 성질이 나가지고 씨발 아주네. 아유.
아니, 나하고 같이 갈 걸 그랬네. 거기 지금 어디에 내가 글로 갈게.
나 이제 나와서 지하철 타려고 지하철 여기 앞에 있어.
그 나하고 같이 들어가.
들어가 뭐해. 이제 나 다 끝났는데. 나도 그래.
아니, 걔네들 원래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이 여자가 아, 꽉 막혀갖고 씨발년이 아주고 법대로 한다 이거요. 그래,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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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아니, 원래 담당자는 한 달 단위로 바뀌어요. 맨 처음에는 지금 담당이 이 여자였잖아.
아니,
그럼 다,
요즘엔 6개월이야, 6개월.
아니, 1개월이에요.
아니,
1개월마다 바뀌어요. 그거 실적 때문에. 아, 내가 그걸 모를까? 나도 거기 빠삭한 놈인데.
그러니까 장군이 더 잘 알고 있지.
그러니까, 내가 돈을 가지고, 그러면 내가 돈을 가지고 갈 테니까 나하고 같이 들어가. 어? 아, 지금 노원역이요. 노원역에서 가면은 한 30분 정도 걸려요. 어, 계실 거야?
아, 나도 버려.
왜?
아,
그렇게 해가지고 해결하자니까?
이렇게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끝까지 나한테 이제 거짓말을 치기 위해서 내가 정말 간다고 하니까 일부러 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면서 돈을 빌려주거나 돈을 받을 때 이런 사장 얘기를 하는 이 사람이 앞뒤가 맞는지 안 맞는지 사전에 다 알아봐야 된다니까요.
나 이제 거기 가기도 싫고, 씨발년 하지 말라는 게 저놈이 떨어져갖고,
아니, 그, 저기, 뭐야, 그,
그렇게 아니 나이 처먹은 놈이 그렇게 저 나이 어린 애들한테 그렇게 사정을 하면 그러면 그 씨발년들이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아저씨보다 나이가 어리잖아, 그 사람. 거기서 큰 소리를 쳐버리지 왜?
어?